현재 이 지역에는 제삼 종 차원재난 경보가 발령 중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즉시 가까운 대피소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복합니다. 현재 이 지역에는 제삼 종 차원재난 경보가 발령 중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즉시 가까운 대피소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음.
송은이 경정님, 이 상황에서 하품이 나오십니까?
와, 나올만도 하지. 한참 낮잠 자는데 불려나왔으니.
긴장 좀 하세요. 곧 차원종이 출현할 거란 말입니다.
어차피 이급 피라미들이겠지. 여긴 평화의 도시 강남이니까.
하...
근데 쟤들은 뭐야? 왜 대피도 안 하고 저러고 있어?
아, 이번에 새로 배치된 클로저 요원들이라고 합니다.
에? 그냥 애들 같은데? 요즘은 저런 애들도 작전에 투입해?
일부러 어린 위상 능력자들을 모았다고 합니다. 유니온의 새로운 프로젝트라고 하던데요.
음, 그래. 유니온의 비밀병기라 그 말이지. 그럼 쟤들한테 다 맡기고 우린 철수하자. 나 아직 졸린데.
경정님, 지금 작전 중입니다.
위상 변곡률 급상승! 차원종 반응입니다.
오케이. 자자, 빨리빨리 처리하고 철수들 하자. 어, 뭐야? 왜 안 나와?
대장님, 뭔가 이상합니다.
응? 뭐가 이상한데?
위상 변곡률의 상승폭이 기준치를 훨씬 초과했습니다. 일반적인 이급 차원종 레벨이 아니에요.
뭐? 그게 뭔 소리야? 장비가 고장난 거 아니야?
차원종 출현! 서너머 타입 확인! 맙소사, 저건 C급입니다. 어째서 강남의 C급 차원종이?
치, 이유 같은 건 나중에 알아보자고. 전대원, 사격 개시! 치, 피해!
일반 공격은 안 먹힙니다. 철수해야 해요.
위상 관통탄 가져와! 그거라면 어떻게든 될 거야.
그거 한 발에 천만 원이 넘는다고요. 지원 끊긴 지 오래입니다.
치, 하여간 그놈의 예산 타령.
여보세요? 제 말 들리시나요?
네, 네, 잘 들립니다. 아, 그런데 휴대폰 할인 판매 같은 거라면 나중에 전화해 주실래요? 지금 좀 바쁘거든요.
그, 그게 아니라 유니온의 관리요원 김유정이라고 하는데요.
김유정이고 박유정이고 간에. 아, 무이자 대출도 안 받는다고. 어, 아, 유니온?
네, C급 이상 차원종의 출현에 따라 현 시간부로 지휘권은 제가 맡도록 하겠습니다. 뒷일은 저희 클로저들에게 맡기고 경찰들은 얼른 퇴각하세요.
<laughs> 오케이, 부탁 좀 할게요. 자, 모두 후퇴. 우린 이 차 라인까지 물러난다.
안녕? 네가 그 파견 요원인 미스틸테인이니? 원래대로라면 자기소개부터 하는 게 먼저겠지만 지금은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그런 건 생략할게. 우선 송은이 경정을 도와서 앞에 출현한 차원종들을 모두 처치해줘. D급 이하의 차원종은 일반 군경이 대응할 수 있지만 C급 이상부터는 위상력을 가진 클로저가 아니면 대부분의 무기들이 먹혀들지 않아. 그러니까 잘 부탁해.
알겠어요. 차원종 사냥이라면 저한테 맡기세요. 학교에서 배운 대로 하면 될까요?
그래, 나도 계속 무전으로 서포트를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렴. 기본적으로 공격과 점프 두 가지를 명심해. Z키로 공격, X키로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
어, 그거 말고 또 있지 않나요? 대시라든가 연속 공격이라든가...
어? 어 그, 아 그래! 내가 말하려던 게 그거였어. 한번 실전에서 활용해보렴.
아, 알았어요.
같은 방향의 방향키를 두 번 연속으로 누르고 있으면 캐릭터가 대쉬합니다. Z키를 연속으로 누르면 해당 캐릭터의 기본 콤보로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처리 완료했어요.
잘했어. 아참, 깜빡하고 아까 말을 안 했는데 너희들에게 지급된 장비들은 전투나 상점을 통해 얻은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 인벤토리를 확인해보면 기본 지급된 아이템들이 있을 거야. 그걸 장착해봐.
우와, 새로운 사냥 장비군요. 바로 장착할게요.
I키를 누르면 인벤토리 화면을 열 수 있습니다. 장비 아이템은 코어, 모듈, 쉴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코어는 주 공격 무기, 모듈은 보조 공격 무기, 쉴드는 방어 아이템입니다. 입수한 아이템들을 슬롯에 맞게 장비해보세요. 이번에는 좀 더 효율적으로 위상력을 사용하는 법을 알려줄게. 스킬을 사용하면 기본 공격으로는 불가능한 특수한 능력들을 사용할 수 있어.
예를 들어 긴급 회피 스킬을 사용하면 적이 공격하기 전에 빠르게 뒤로 물러설 수 있지? 레벨업을 하면 스킬 포인트를 획득해서 스킬을 배울 수 있습니다. 스킬은 일반 공격보다 훨씬 강력하며 기본 공격을 캔슬하고 즉시 발동할 수도 있습니다. 스킬 레벨이 올라갈수록 공중 발동이나 스킬 캔슬 같은 특수한 기능이 추가되기도 합니다. 긴급 회피 스킬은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전에서 써보는 건 처음이지만 열심히 할게요. 우, 우와, 몸이 말을 안 들어요.
진정해. 지금 빠져나올 방법을 찾아볼게. 에, 어, 적에게 공격당하거나 마비에 걸려 위험할 때는 강제 캔슬 스킬을 사용하여 빠져나올 수 있다라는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을 때 강제, 강제 캔슬 스킬은 잘했어. 그리고 강제 캔슬 스킬은 평상시에도 전방위 공격 스킬로 사용할 수 있지만 쿨 타임이 기니까 주의하라고 적혀있어.
우와, 혹시 매뉴얼을 다 암기하고 계신 거예요? 정말 대단하세요.
어? 암기? 아, <laughs> 아 그래. 이건 다 혹독한 훈련을 통해 머릿속에 집어넣은 지식들이야.
저, 근데 아까부터 책장 넘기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지금 뭔가 읽고 계신 건가요?
그, 그건... 어? 저기 B급 차원종이?
어, 진짜로요?
그래, 저길 좀 봐. 어, 아니, C급도 아니고 어째서 B급 차원종이 여기 나타난 거지? 조심해. B급은 국소지역에서 C급 이하의 차원종을 소환하거나 제어할 수 있는 지휘급 개체야. 엄청나게 강력하다고.
오, 너무 높다. Psychic Move를 써야 할 것 같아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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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Psychic, psychic. 아우, 대체 몇 페이지에 있는 거야? 아, 찾았다. 정신을 집중하고 위상력을 발동해서 공중으로 이동하는 기술 말이지? 아, 그래, 그걸 쓰렴.
네, 당장 써볼게요.
특정 위치에 캐릭터가 도착하면 자동으로 Psychic Move를 시전하여 저 녀석만 쓰러뜨리면 이 근처의 차원종은 모두 사라질 거야. 마지막이니까 힘내!
자, 미스틸테인 갑니다. 어?
도움이 될 수 있어서 기뻐요.